면목이 없습니다. 네. 아, 유튜브로도 사과드렸는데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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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네. 아, 진짜 이놈의 사고뭉치 진짜. 그래도 카러플은 좀 열심히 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카러플의 실력적인 부분으로 다가갔기 때문에 제가 자숙이나 이 활동을 쉴지언정 게임을 놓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저랑 여러분들은 이제 게임으로 이어진 사이니까 그거를 메꿀 수 있는 길은 저는 오직 게임이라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정말 평소에 방송을 할 때보다 카러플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런민기 화이팅!
거시기한 게 아이폰이 수명이 다 돼서 아이폰이 이제 게임만 키면 렉이 걸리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득이하게 이제 아이패드를 꺼내게 됐고요. 아, 지금 그래서 지금 이게 약간 적응이 안 되는데 그래도 최대한 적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아, 그리고 이 옷은 그냥 샌박에서 보내줬어요. 갑자기 택배가 와가지고 박스 어디 갔지? 그 샌박에는 죄송한데 그 박스는 제가 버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옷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사실 그 밖에 잘 나가는 성격이 아니어서 옷을 안 사입거든요. 그래서 이제 입을 옷이 없다 보니까 주로 이 옷을 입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우리 클럽명이 바뀌었잖아요. 이제 킹호 군단에서 이제 코드네임으로 이름이 바뀌게 됐는데 이게 코드네임으로 바뀌면서 닉네임 양식을 바꿀까? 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근데 굳이 언더바 닉네임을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그 전에 닉네임이 달린다 런민기였잖아요. 그래서 그 달린다 런민기에서 약간 codename스러운 닉네임을 하려니까 언더바를 또 붙이고 다 먹혔어요. 옛날에 언더바 그 런민기부터 해서 런민기에서 그 철자에 들어가는 I를 L로 바꿔도 안 되고 민기도 안 되고 한글 런민기도 안 되고 그냥 다 안 돼가지고 저렇게 닉네임을 지우게 된 거야. 진짜 온갖 닉네임이 다 먹혀서 그거 확인할 거 있어. 여러분들 그게 뭐예요? 랑이 뭐예요? 랑? 나 이제 카러플에서 새로운 명령어가 생긴 것 같, 뭐 유행어가 생긴 것 같던데 짝대기 랑 짝대기가 뭐야? 그 뭘 의미하는 거예요? 제가 이게 자숙하는 동안 카러플을 열심히 하긴 했는데 그냥 켜가지고 타임 어택하거나 랭게임 하는 거 아니면 게임을 아예 안 했거든요. 다른 컨텐츠적인 거를 아예 그 뭐 예를 들면 RP 모드라든가 이런 걸 안 해가지고 노르테유베테랑 그게 뭔데? 아, 제가 이런 컨텐츠적인 거를 진짜 하나도 해보질 않았어요. 노르테유베테랑? 그게 보니까는 뭐 이제 큐큐 형도 영상 올렸길래 보니까는 그게 약간 L1 라이센스 다음 PC 카트로 따지면 약간 마스터 엠블럼? 그 마엠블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것 같더라고. 노익 56초 99 안에 찍으면 노르테유 베테랑 줘요. 잠깐 이거 어디서 보는 거예요? 아, 여기 있구나. 없죠.
뭐지? 이거 일단 다 받아야 되는 거지? 자, 일단 다 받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 받았다고? 아! 야, 잠깐만! 이거구나. 난 이미 깨져 있었구나. 야, 잠깐만, 내 유튜브 각. 이렇게 허무한 경우가 또 있네요. 일단 노르테유 베테랑을 받았고요. 저는 약간 생각했던 게 뭐냐면, 노르테유 베테랑이니까, 아니 사실 난 베테랑 깨는 컨텐츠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영카로 깨려고 했단 말이야. 일단은 그냥 유튜브 각을 넘어서 그냥 영카로 56초 한번 찍어볼게요. 예. 제가 게임할 때는 이제 원래 아이폰으로 할 때는 이렇게 들고 게임을 해가지고 채팅이나 아니면 후원 알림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지금 아이폰이 지금 운명을 하셔가지고 이제 아이패드로 게임을 하게 된 이상 그 게임하는 도중에는 채팅이랑 그 후원 같은 거 잘 확인이 안 된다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이 아이폰 조만간 그 아이폰 12 나오면은 그거 어떻게 한번 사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시 아이폰으로 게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버텨주세요. 아씨, 잠깐만. 백기사 리뷰해달라고? 1대장입니다. 리뷰 끝! 백기사 리뷰 컨텐츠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걔는 명실상부 1대장이기 때문에 굳이 막 시간 끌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새로운 걸 원하시지 봤던 거를 원하시진 않을 거란 말이야. 여기서 드립 착지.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사실 제가 영카를, 어우 씨. 근데 이거 영카로 56초가 나오나? 내가 예전에 한 몇 달 전에 맹구가 그 영카 끼고 노익 파는 걸 보긴 했거든? 근데 걔가 몇 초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 멘티스 38초 언제 올리냐고? 아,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제가 사실 내일 유튜브 영상이 그 고가 타임어택 38초 영상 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저거 되게 비밀리에 막 준비해뒀던 건데? 이게 내가 암만 조용히 살았어도 이게 다 여러분들한테 보였던 거군요. 정말 많은 관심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실 태생이 관종이라 좀 남한테 티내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자숙기간 중에 그래도 정말 조용히 있었거든. 아! 살았다. 일단 투부 구간, 그냥 3부 구간은 근데 어우씨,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거, 야, 이거 56초 나오는 거 맞아? 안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 이 판 망한 건가? 되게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는 드리프트를 하면 할수록 차가 느려져가지고 드립법을 다르게 가져가야 되나?
일단 달려볼게요. 이게 대충 몇 초 나오는지 정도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내가 보기엔 이거 기록 안 나와. 이거는 안 나올 것 같다. 아, 이거 나오나? 오! 베테랑! 아니 뭐지? 아, 이게 유튜브 각으로 쓸 수가 없는 건, 아니 뭐야? 아니 이거 베테랑으로 어떻게 8분짜리 그 유튜브 각을 잡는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난 이게 도저히 그 시간을 끌 수가 없는데? 백기사로 50초 찍어보라고? 아니 사실 제가 이게 노이가 어택을 안 해봐가지고, 아, 포인트는 잠깐 꺼놨어요.
민기 헬. 컴카리그 어디팀 좋아하세요?
컴카 리그팀 어디 좋아? 이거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 사실 저는 샌박에도 친한 형들이 많고 그 이제 한화생명에는 호준이 형이 계시니까 저는 사실 호준이 형을 응원하긴 하는데 그냥 샌박 대 한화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샌박 대 한화의 경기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누구를 응원해야 될지 솔직히 나는 감이 안 와. 그러니까 이 PC카트 쪽 선수들 좀 두루두루 알고 있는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보면은 선수분들끼리도 사실 보면 다 아는 사이예요, 서로. 이게 카트가 워낙에 판이 오래됐다 보니까 서로 서로가 친하고 아는 사이라 이거 막 누구를 막 편애하고 뭐 누구를 싫어하고 배척하고 이러는 게 사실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모두가 좋은 성적을 내고, 사실 그 대회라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모두가 좀 다 잘 되고 했으면 그런 마음이 있어요. 대회에서 잘 되고. 물론 지금은 이제 냉정히 보면은 냉정히가 아니어도 아이씨 말이 계속 헛나오는데 일단은 저희 코드네임 마스터가 이제 호준이 형님이시잖아요. 일단 1순위로 응원하는 사람은 그래서 이제 호준이 형님을 응원을 하고는 있죠. <laughs> 네. 카트리그 정말 재밌어요. 잠깐만, 이거 부스 부족한데? 아! 일단 달려봅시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부스터가 원래는 두 개일 때 이렇게 통로를 탔었는데, 그럼 여기서 부스터를 하나 안 쓰고 여기서부터 쓰는 거죠. 여기서 원끌기. 아, 좋아 좋아. 이거 완주각, 완주각. 잠깐만,
민기야 미친듯이 보고 싶었어 유.
잠깐만요, 잠깐만요. 후원 나 이따 봐볼게요. 이거 일단 완주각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안전하게. 줄이긴 했는데 <laughs> 긴장했어.
민기 긴장했어?